영웅이 쓰러졌어.
바로 이마 아닙니까? 뭐야 이거? 이거 기보야 임마!
전투가 곧 시작돼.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어디 보자. 가까이에서 뚝배기 깨다 내 뚝배기가 깨질 것 같은데?
예상치 못한 걸림돌이로군.
낙뢰는 갈만해요, 이 맵은. 이 맵 낙뢰는 좀 해볼만한데 제라툴이 bottom 가고 낙뢰 쌓는 식으로.
전투 시작까지 10,
근데 제라툴이 bottom을 안 간다면?
5, 4, 3, 2, 1. 작전 개시!
그냥 정석으로 갈게요. <laughs> 좀 정석 트리로 가겠습니다.
더 머물고 싶지만
아니요, 빠댑니다.
새로운 전략을 구상할 때로군.
오, 쉣. 어차피 저도 라인 밀 생각은 없기 때문에 당겨도 돼요, 라인. 그냥 이런 식으로 퀘스트만 천천히 싸웁시다.
너 혼자는 무리겠지? 내가 도와주마.
힘내래, 넌 날아간다.
대류 중독자가 아닌 거 보니 저 켈타스
새로운 특성이야?
위험하구만. 마나에 갈게요. 진짜 완전 정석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이거 스턴만 안 걸리면 절대 안 죽어요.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오, 나름 빠데보다 뭔가 폭풍리그 느낌 나는데?
야전 시험을 준비해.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도록.
아이, 왜 자꾸 와? 어어. 전이 나이스. 그렇지. 오! 뭐야, 이거 빠데 맞아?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잘 맞췄냐?
일단 물러나겠다. 훌륭한 공격.
선조의 분노를 지금 쓸 친구가 없기는 한데, 후속타 갈까? 오랜만에? 후속타 안 간지 진짜 오래됐는데. 후속타 갈게요. 이거는 선조의 분노가 조금 옛날 생각난다. 한 대 때리고 한 대 치고 이러는 거 진짜 옛날에 기본이었는데 이거 다. 왜냐면 그때 후속타가 그거였거든요.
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하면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하도록.
기본이었거든요. 정석. 뿜! 까비. 화심이 없나? 아, 까비. <laughs> 빛나래가 bottom 커버해주는 것도 너무 좋고요. 오케이, 이득 볼 거 다 봤어, 이 정도면. 아씨, 아이, 난폭운전 그만! 아, 나 내릴래. 아, 기분 이상해. <laughs> 아니, 자기 점멸 있다고 말이야, 어?
수호자의 힘이 저 정도라. 인상적이군.
자기 점멸 있다고 자꾸 앞으로 나가는데, 아, 기분 이상해, 진짜. 저런 거 계속 타고 있다가 전복사고 납니다.
너 혼자는 무리겠지?
무조건 런하세요, 그냥.
내가 도와줄게.
선택해봐.
아, 자꾸 앞으로 막 스멀스멀 나가. <laughs> 지자스도 세거든요. 후속타 가면은 라인전 진짜 세가지고. 죽었네 근데. 날렵한 거 봐. 아우 씨 까비. 아, 딜계산 딱 된 건데 조금이 아쉽네. 아, 뭘 똥 싸는 <laughs> 소리예요. 기합 넣는 소리지. 억갑니다 그거. 탑탑탑.
수호자가 거의 준비되었다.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에 접속하도록.
아직 스택이 안 차가지고 세진 않아요. 하나 잡고 나서 바로 그냥 heal pack 먹었으면은 아마 먹었을 텐데. 자, 지금 하나 둘 지금 찍어. 이겁니다. 이게 상대가 어디 있는지 딱 예측하는 그 느낌.
접속 단말기가 작동한다. 단말기를 수호자를 가동시켜라.
어우, 치돌 쓰려고 막 잡는 거 봐.
안 나가면 다 죽습니다. 나가세요. 여기 저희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나 F 안 썼냐? 나 눌렀는데? 안 나갔냐? 오, 쉣! 아, 나 빠르게 눌렀는데. 아, 안 나갔나 보네, 그게? 아, 내가 설치하는 거를 못 쓰냐? <laughs> 아, 이런, 씨. 오. 아, 좀 아쉬운데요? 되게 잘 물었던 걸로 봤는데 오히려 물린 건 나였고.
좋았어. 우리가 힘을 합쳐 해냈어.
아이, 비켜, 씨.
목표 제거.
집어삼킨다. 아래
어딜. 주는 게 맞나? 줍시다.
적수호자 가동.
뭐 애초에 뭐 이미 줬고. 뭐야 이거. 일단 16을 찍어야 돼요. 아, 이 세 분.
이런, 공세를 잃었어.
수호자 가동이 종료됐군.
세 분 있었으면은 이거 잡는 건데.
큰 진보를 이루었어.
세 분도 없고 애초에 제가 좀 물렸길래. 이거 우두머리 늑대는 별론가?
너에게 손을 뻗친다.
잡아. 안 죽니? 아, 저게 안 잡혀? 이건 스킬이 빠졌기 때문에. 나이스! 뭐야? 어떻게 잡았어?
일단 이렇게 하는 게 좋겠.
좋았다. 심지어 알라라크를 잡았기 때문에, 이거 뭐야? 심지어 알라라크를 잡았기 때문에. 맞아요. 그 우두머리가 찰지기는 해요. 확실히. 오, 이거 먹자. 근데 아직도 죽어있는데. 이거는 빠르게 먹으려고.
너 혼자 내가 도와줘.
우두머리 늑대는 그 디아블로 같은 애들 있죠. 그런 애들 잡을 때 좋아요. 왜냐면은 디아블로 같은 경우가 이제 번숨을 쓰잖아요. 그러면은 그 스랄이 맞다이로 막을 수 있거든요.
단말기를 하나 더 준비하겠다.
그러니까 맞으면서 때릴 수 있거든요. 회복력 때문에. 근데 그 어이구, 그 우두머리 늑대가 좋은 점이 이동 불가가 아니라 그냥 적중이에요. 적중. 그래갖고 데스윙 같은 것도 맞아요. 다. 그래서 데스윙 있을 때도 가면 좋습니다.
단말기가 작동한다. 어서 단말기를 확보해라.
아, 그냥 세 분 갈겨버릴 걸 그랬나? 이거 빛날이 있어가지고 커버가 너무 빠르게 될 것 같아서 그냥 일부러 안 했어요. 걸긴 걸어야 되거든요, 지금. 아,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늦었고, 아까. 어?
너에게 손을 뻗친다.
까비. 이거는 퀘스트 쌓으려고 조금 앞으로 많이 갔고.
지금 끌려가고 있네.
네, 진짜 아파요. 근데 이거 우두머리 3퍼예요.
저주받은 자들이 승리하리라.
3퍼. 세대 때리면 9퍼.
우와, 새로운 특성이야.
9퍼 진짜 셉니다. 생각한 거보다 더 세요. 이거는 진짜 진지하게 보여드린다고 했으니까 바람지주 갈게요.
좋은 전략.
땅속 숨기를 갔네? 아, 이런.
방어해야 한다.
빛나래가 이제 앞쪽 보느라 저도 그렇고 미처 봐주지 못한. 이거 먹어, 이거.
어서 가세.
먹어 빨리. 아니 왜 안 먹어 이거? 이거 좋은 거야 아저씨. 아이고 이거 좋은 거야. 진짜 안 되겠다. 이거는 저거를 먹어놨기 때문에 이미,
수호자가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
그러니까 로봇을 이미 먹어서 여기로 들어가고 그냥 먹으면 되는 거라.
밀어붙여라.
네, 캐투 때문에 간 거 같긴 해요. 제가 봐도.
요새를 잃었어.
큰일 났네. 빛나래 지금 타고 있을 때 할 걸 그랬나?
어두운
켈투군 개꿀.
수호자가 패배했다.
<laughs>
흥미롭.
영웅이 쓰러졌어.
바로 이마 아닙니까? 바로 이마 아닙니까? 와, 진짜 옛날 옛날 스랄하는 것 같다. 옛날 스랄 진짜 이렇게 했는데. 요즘 스랄은 이런 맛이 없어요.
잘했어. 요새가 무너졌네. 안 돼. 요새를 잃었어.
우리 편 잘한다.
지금 끌려가고 있네.
근데 이게 이제 또 교전의 승리로 이어지고 나서 진짜 완전히 이겨야 좋은 건데 게임의 승리까지 이어져야 이제 좋은 거죠. 이거 좀 먹어봐.
전사들이여, 계속 싸워라.
포탑, 아이씨. 굉장히 급한 일이니?
저것 좀 아프겠다.
이게 너희의 종말을 알리는 세분이다.
위대한 키.
어딜?
대지의 품으로 돌아가거라.
바텀으로 바로 핵가기는 좀 오바인 것 같고
학살의 시작.
포탑 먹었어요. 누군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오, 저걸 저렇게 피해?
좋았어. 적 요새 파괴.
탑도 부셔야 돼요, 이거. 그러니까 3요새를 같이 부셔놔야 상대가 저거 하는 만큼, 상대가
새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
이동 못하는 만큼 저희도 이제 그걸 좀 제한시킬 수 있죠.
때가 됐다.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고.
오. 잡았어, 이미 켈타스. 뚝배기 깼어. 뭐 heal pack 썼는데 또 안 써졌네? <laughs> 혼일팩. 헬프 참 좋았고요. 저거까지! 아, 까비.
훌륭한 공격이었다.
잘했다.
이거 화심도 없으니까 이거 공성 믿고 조금 더 가보는 건데 상대도 없고. 여기 성체 밀면 진짜 좋거든요? 핵까지는 오반 것 같은데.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우리 편 잘한다.
어쨌든 이러고 나서 도망가면은 상대를 여기에 top에 계속 부르게 할 수 있거든요.
나중에 다시 올게.
미드 쪽에서 대치하면서. 이거 빨리 가야 돼요. 1, 2단이 근데 아마 안 칠 거예요. 저기 오는 거 다 보이니까. 먹고 힐 팩. 아니 그게 아니라 먹으러 가야 된다고. <laughs> 아, 뭐야 이거 하고 있네? 어딜 이걸 먹어? 아, 이거는 아니지. 이건 선 넘었지.
잘했다.
아, top 우두. 아니, top핵이 이게, 아, 애매한 게 탱커가 있으면은 얘네를 잡을 수가 있는데 CC가 없으니까 애매할 수도 있어요. 한 방에 녹일 수 있는 친구가 있어서, 알라라크가. 그것 때문에 좀 이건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폭리였으면은 막 가자는 콜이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도우러 가네.
아, 근데 안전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다 물몸이고. 자, 여러분 참고로 이 회복력도 요 후속타가 터집니다.
수호자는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 그 무기가 우리 미래를 담보하지.
이거는 제라툴 오고 나서 이제 좀 이니시 걸어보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이거 기보야 임마! 아니 기보. <laughs> 아니 내 기보. 아, 야 뭐야? <laughs> 아니 개센데 로봇? 아니 로봇 미쳤는데? 아니 로봇 미쳤는데요? 아니 데미지 뭔데? <laughs> 아니 개웃기네?
야, 3300D 실화냐? 기보 딱 풀렸었구나. <laughs> 아니, 씨.
임무 완료!
제제. 좋았습니다. 잘했죠, 다들? 다들 괜찮았죠? 근데 나는 왜 안 줘?